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11월 10일 어제 날짜로 문재인 정권의 임기가 반환점을 돌아서 이제 하산길로 들어섰습니다. 근데 어젠가 청와대 3실장, 안보실장, 정책실장, 비서실장이 아마 뭐 임기 반환점을 맞아서 기자회견 자청해서 간담회를 한 것 같은데, 뭐 오늘 언론에도 다 보도됐습니다만은 참 기가 막힌 말들을 해요. 전부 자화자찬이고, 예? 대한민국이 잘 되고 있다고 그래요. 국가가 정상화되고 있고 태평성대를 부르짖으면서, 예? 이런 시대입니까 지금? 청와대 3실장이 그런 진단을 하고 문재인 씨를 모시고 있으니까 대한민국 파탄 나는 거는 불을 보듯이 뻔한 거예요, 여러분. 언제까지 혹세무민하는 잘못된 주사파 김일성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을 지배하는 이 정치판, 우리가 언제까지 인내해야 되는 겁니까, 여러분? 더 기가 막힌 것은 조금 전에 허평환 장군님께서 지소미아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그 정우영 안보실장, 그 양반 내가 외교부 근무할 때 통상교섭본부 조정관인데 안보 전문가도 아닌데 왜 안보실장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마는 지소미아를 파기해도 한일 관계의 문제지 한미동맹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 참 전문가가 아니라는 것이, 전문가가 아니든지 거짓말을 하는 것인지 자료를 만들어 올리는 놈들이 전부 엉터리든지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대한민국을 총지하는 사령탑 청와대에서 이런 썩어빠진 진단을 하고 국민을 속이고 하루하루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있으니까 될 게 뭐 있겠어요? 되는 게 없는 거예요, 되는 게. 지소미아 파기는 미국에서도 연일 경고하고 한미일 동맹체제를 허무는 시발점이 되는 거예요. 그거 파기함으로써 기뻐할 사람이 북한이 제일 기뻐하고 러시아하고 중국이 기뻐한다고 만천하가 다 알고 국제사회에서 이미 모든 전문가들의 분석이 끝났는데, 그래 대한민국을 총책임진 청와대 3실장이라는 놈들이, 예? 한미동맹과는 아무 관계없다는 이런 진단을 하고 있는 이 엉터리 같은 이 저 청와대, 정말 문재인 정권 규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분노하는 마음입니다. 여기 돌아다니는 서울 시민 여러분들을 바보로 알지 않는다면 어떻게 연일 하는 말마다 통계 수치를 말이죠 제대로 알리지 않고 여론 조작하고 국민을 속이고 역사를 속일 수가 있는 겁니까, 여러분? 연일 대한민국 기만하는 문재인 정권 퇴진하라!
뭐 얼마냐면 남북 평화쇼에다 평화경제가 어떻고 DMZ에서 뭐 평화공원을 만들고 이러는데 최근에 귀순한 북한군 특무상사 출신 북한의 여제소하고 저 라오스로 뭡니까 탈북을 했죠. 탈북을 해가지고 지금 탈북 절차를 받고 있는데 여기 조선일보 최보식 기자가 가서 만나보니까 최근에 북한 실상에 대해서 적나라한 이야기가 있어요. 문재인 씨가 얘기했듯이 남북한의 평화가 오는 게 아니고 북한의 주민들은 더욱더 옥죄고 통제가 심해지고 앞날에 대한 희망은 아무 상관없다. 지난번에 문재인 씨 북한에 가서 남북 평화 타령했습니다마는 북한 주민들은 그저 하는 소리고 그게 우리 주민들을 밥 먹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지 정말 북한 주민은 암흑속이다. 이런 인터뷰한 내용을 봤어요. 이 잘못된 정치 지도자들이 들어서면 이렇게 엄청난 역사를 왜곡하고 민심을 왜곡하고 나라가 잘 갈 수 있는데도 이거를 이 노선에서 이탈시켜서 국민을 고생시키고 후손들에게 큰 죄를 짓는 겁니다, 여러분. 연일 입만 열면 혹세무민하는 주사파 정권 퇴진하라! 아니 그리고 저 문재인 씨 모친상 때 뭐 야당 대표들 왔다고 청와대 5당 대표 초청해서 뭐 식사했다는데 우리 공화당 대표는 왜 안 부르는 거예요? 그동안에 우리 보수권에 미친 영향이라든지 지난 2년 동안 수만 명에서 수십만 명이 집회한 걸 보면 당연히 불러서 민심을 드려야지 썩어빠진 보수의 당대표는 불러가지고 그 자리에서 꼭두각시처럼 앉혀놨습니까? 지소미아 파기 협조해달라니까 아무 소리 안 하고 거기에 앉아있었다는데 그 사람과 야당 대표 맞아요? 그런 소리 하면 책상을 치고 벌떡 나와서 기자회견하면서 대한민국 망했다고 울부짖어도 절차로 파인데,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은 틀린 당입니다. 그런 자들이 무슨 보수통합을 이야기하고 보수가 어쩌고 저쩌고 또 국민과 역사를 속이는 어떻게 보면 주사파보다도 더 나쁜 썩고 부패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탄핵 역적들 배신자들의 전성시대를 그렇게 우리가 방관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당 대표께서는 두 분 다 아마 제가 YTN도 인터뷰하고 조선닷컴과 인터뷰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보수 통합을 반대하는 게 아니다. 보수 통합을 제대로 하자. 주사파 정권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갖는 선명한 보수 통합, 싸울 수 있는 개혁 보수로 거듭나서 통합을 이야기하기 전에 쇄신을 이야기하고 인적 쇄신을 이야기하고 보수의 정신을 구현하는 그런 통합을 하자. 여러분, 이것이 맞지 않습니까?
얼마 잘못된 자유한국당의 김무성파, 홍준표파가 황교안 씨를 얼마나 괴롭히면 썩은 보수들이 준동하는 제2의 보수 난동의 시대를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까? 전광훈 목사도 이제는 우리 공화당에 대한 왜곡을 중지하고 보수 통합을 하려면 제대로 하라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내세요. 그 썩어 빠진 놈들하고 보수 통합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살 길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하나도 열도 오직 대한민국을 구하고 그리고 의로운 민심을 전해서 이 나라가 정상화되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하는 의로운 정치 세력입니다. 우리 공화당과 함께 다 함께 투쟁하자! 감사합니다.
네, 외교.